시청자 여러분, 강진한 리포터입니다. 자, 저는 다시 내려왔어요. 여기는 산방산입니다. 유명한 산이에요. 사찰도 크고, 와, 버스도 있네. 아, 산방산 용머리 해안길. 산방산, 예. 아, 용암이 있어서 산방산이네. 자, 형자바위도 보고, 송악산도 보이고. 아하. 자, 자, 절도 있습니다. 예. 우리 부처님도 있습니다. 내가 사랑하는 우리 부처님. 기도를 해야죠, 또. 아, 염불을 하고. <laughs> 저게 이제 용머리 해안이에요. 저기 들어가면요, 정말 좋아요. 예, 아주 그 돌 비석이 너무 뿅 갑니다. 잠시 후에 이어지겠고요. 아이고, 부처님. 아이고, 감사합니다, 부처님. 우리 부처님, 아이고. 나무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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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장보살, 지장보살. 옴마니 판매오, 옴마니 판매오. 와, 옴아무카 바이루차나 마하무드라 마니 파드마지 마라 프라바이타 흠. 하하하하하하. 나무관세음보살. 건강 주시고, 건강 주십시오. 예. 네, 절이거든요. 어, 절은 잠시 후에 들어갔다 오고, 산방산 유명한 산이니까. 자, 그러면 내가 슬슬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이쪽으로. 어, 용머리 해안을 바라보면서, 어, 어, 아, 바다를 싹 보면서 지금, 예. 자, 가보겠습니다. 산방산과 함께, 강진아와 함께하는 슈퍼 콘서트. 예. 오늘 날씨도 너무 좋습니다. 너무 홍콩 가는데요. 자, 출발합니다. 하이. 무시무시. 와까리마시다. 긴 똑강. <laughs> 하하. 가자. 슈. 아유, 뭐 기념품도 많이 팔겠네, 뭐. 예, 워낙 관광지라 보니까 여기가, 예, 사람들이 많아요. 아우, 지금, 지금 여행이 딱 좋을 여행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왠지 아세요? 아, 일단 사, 중국 애들이 없으니까 좋아. 사람이 없으니까. 편안하잖아, 지금. 어? 여기 또 유채꽃도 이렇게 많이 펴 있어, 있어. 어? 와, 뿅 가네. 뿅 간다, 뿅 가. 와, 죽이네. 와, 죽입니다, 형님. 형님! 이 친구 맞습니까, 형님? 맞다, 아이가. 친구 아이가, 이 자식아. 어서 깜짝거려, 자식아. 내가 니 치다바리가, 자식아. 내가 니 똘마리가. 가자. 자식아. 인생 뭐 있나, 자식아. 즐기면서 사는 거 아이가. 어이? 어, 저 말도 있네, 저 말. 어? 아이고, 저 말도 있네. 아.
사람은 출세하려면 서울로 보내고 말은 제주도로 보내라는 그런 속담도 있죠, 여러분들. 예. 예? 맞습니다. 맞고요. 맞다고 생각하면 박수 한번 주이소. 예, 강진합니다. 자, 여기는 산방산입니다. 산방산이에요. 잠시 후에 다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일 부 끝나겠습니다. 네. 리포터 강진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